자기가 하는 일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하면 불행한 거죠. 결국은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한 거잖아요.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해라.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 안건영입니다. 사실 제가 의사가 되게 된 거는 좀 운명적이었던 것 같아요. 걸음마를 뗄 무렵에 화상을 입었어요. 그래서 사춘기 때 내내 어, 마음의 상처가 됐고 어, 컴플렉스가 있었죠. 그래서 피부과 의사가 돼서 어, 이런 걸 고치고 싶다. 피부 때문에 어려워하는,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돕고 싶다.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의과대학에 진학하게 된 것 같습니다. 환자들을 보다 보면 어, 피부 트러블로 어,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죠. 사실 그런 분들을 병원에서 치료를 하다 보면 병원에서 치료하는 것 외에도 화장품으로 집에서 홈케어를 잘 할 수 있다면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민감한 피부를 제일 잘하는 피부과 전문의인 제가 어, 직접 제품을 개발하는 게 어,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현재 닥터지가 된 것입니다. 현재 고운세상 코스메틱의 미션도 어, 피부과 의사의 미션처럼 피부과학으로 세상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겁니다. 의사가 막 됐을 때는 어, 환자를 치료하고 진료하는 것만이 의료인의 미션을 수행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화장품 업을 해보고 또는 의료기기를 개발을 해보니까 어, 직접 진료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현재 고운세상 코스메틱의 닥터지의 미션도 어, 피부과 의사의 미션과 같은 미션을 갖게 된 겁니다. 현재 닥터지가 많은 분들께, 고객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의 진심이 통했기 때문에 닥터지를 사랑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의 진심은 구성원들 모두가 진심으로 자기 업을 대할 때 고객들도 그걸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케팅의 화려한 문구만 가지고 어, 히트 상품을 만들 수도 있죠. 하지만 그런 것들이 오래가는 것을 저는 보질 못했습니다. 진심을 가지고 하는 일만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영자가 되고 보니까 경영자로서의 미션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경영자는 구성원들과 함께 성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이고요. 이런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이 함께 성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을 도구로 봐서는 안 되고 함께 성장하는 동료로 여겨야 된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첫 번째 핵심 가치가 학습과 성장입니다. 학습과 성장을 위해서 어, 가장 좋은 방법은 독서라고 생각을 했어요. 책을 보면 제가 굳이 잔소리하지 않아도 깨달음을 얻게 되고 또 그걸 통해서 성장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구성원들이 성장하고 그 성장한 구성원들이 사회에 결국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겠죠. 어, 결국은 내가 행복해지는가, 그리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하면 좀 더 자기가 하는 일에 더 애정을 쏟고 결국은 그 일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어, 고운세상 코스메틱의 구성원들이 언젠가는 어, 우리 사회를 선한 쪽으로 어, 영향을 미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희망을 하고 있죠. 콜마도 독서 경영을 오래전부터 어, 해오신 걸로 알고 있고요. 닥터지의 어, 가장 큰 베스트셀러인 블랙스네일 크림을 콜마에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콜마의 제품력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top tier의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피부과학으로 세상을 건강하게 만들고 또 사회공헌하는 이러한 가치관들이 저희 고운세상 코스메틱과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어있는 동안 직장에서 또는 자기 업에 시간을 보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태도로 어, 그 업에 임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하면 불행한 거죠. 그래서 저는 나는 이 일을 왜 하는가, 그리고 나는 이 일을 통해서 행복한가, 어, 그런 질문을 자주 던집니다. 결국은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한 거잖아요. 그래서 직장은 반드시 행복한 곳이어야 합니다. 저는 이 피부과 의사라는 업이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하고요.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해라. 자기가 하는 일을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좌절이 있다 하더라도 또는 큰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어, 내가 정말 이 일을 반드시 이, 이 하고 싶다라는 그런 열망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결국은 극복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피부과 개원으로도 성공을 했고요. 어, 화장품 업으로도 성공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의료기기 개발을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아, 왜 이렇게 열심히 사냐고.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사는 게 피부과 의사로서 바르게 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지금도 행복하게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